다시 뭐라고? Equipment 오케이 okay. 근데 너무 e q u i p m e n t 이런 느낌보다 yeah. You have to learn how to handle, handle. handle what? Handle equipment E..Equipment? Equipment? E equipment? E <laughs> what is e equipment? Oh good, good, play now It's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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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바바 ah. <It's>... <laughs> 이런 <웃음> 식이지 그래서 자 꾸이 해봐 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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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뒤에 입술만 닫아주면 돼 yes yes 어... 그런 느낌으로 해서 날려줘 뒤에 멘트는 네. 지금 생각했습니다 자가 볼게 equipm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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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느낌이야 봐 equipment 이런 느낌이거든 근데 걔를 조금 편하게 그냥 굴리면 돼 equipment. 아 음, 너무 가벼워 지금 쿠이 쿠이먼트 이런 느낌으로 가거든 근데 주목 조업 어떤 느낌이냐면 에코이먼트 같은 느낌이야. 에코이먼트. 오케이 걔를트랙으로 다시 돌려봐. 에코먼트어 그런 느낌이야. 에코이먼트. 에코먼트어어 어, 그런, 그런 느낌으로 그런 느낌으로 한니다 한번 다시 뭐라고? 에코이먼트. 오케이 근데 너무 에에먼트 <laughs> 이런 느낌보다 좀만더덜 덜 방점을 덜 찍어. 에먼트 오케이 퍼펙트 거야. 오케이. 오케이? 꾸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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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i c 다는 u i c 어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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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u